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 네, 오늘 또 행복이 샘솟는 날입니다. 네, 행복을 내가 만드는 거잖아요. 여러분, 많이 많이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많이 행복하려면 내 마음을 열어서 나는 정말 행복하다, 그런 마음으로 어, 잠깐 어, 웃음치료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잠깐 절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아, 행복해. 아이 좋아라. 너무 좋아. 딱 좋아. 아주 좋아. <laughs> 네, 성공한 사람들은 인상이 참 밝습니다. 어, 처음부터 인상이 밝으니까 성공을 했어요. 근데 인상이 밝은 이유는 뭘까요? 항상 긍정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웃고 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웃고 사시면 정말 정말 행복한 인생으로 바뀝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다. 네, 한 번 더 다시 시작. 오늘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다. 네, 또 다시 한번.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네, 나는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맞습니까? 우하하하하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네, 항상 밝은 마음, 밝은 언어. 네, 오늘은 밝은 언어의 날입니다. 네, 저, 제가 한번 잠깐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밝은 말, 밝은 언어, 행복한 언어는 자신은 물론 듣는 사람도 기분 좋게 만듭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말, 행복한 말은 많이 전파해야 합니다. 여러분 항상 긍정어, 저는 확언을 많이 하고 암시를 많이 하고 강의할 때 많이 그럽니다. 그래서 완전히 마음이 생각이 어, 정화될 수 있게 그런 무슨 운동으로도 정화되고 또 레크레이션 뭐 등등 체조까지 다 복합적으로 하면서 확언도 하고 자존감 교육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자존감 교육을 누가 많이 해줬다면 제가 그 전에부터 이미 성공의 대로에 어, 단단히 올라서 갖고 있었을 겁니다. 제가 금성 출판사에 다닐 때는 아주 긍정적으로 너무너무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돈도 많이 벌고. 그런데 그만두고 나서 너무너무 어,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옷에 나오고 어, 테니스 운동 치면서 재밌게 살고 있었는데 어, 가족이 어, 좀 잠깐 어, 외도를 하면서 저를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하고 병이 들게 했어요. 근데 그때 내가 자존감 교육을 많이 했더라면 제가 제 몸을 혹사 안 하고 스트레스로 어, 몸을 망가지지 않게 했을 겁니다. 그래서 몰라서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그래서 제가 더욱더 어, 좋은 것, 좋은 말, 좋은 언어들을 많이 어, 가르쳐드리고 이렇게 암시를 해드리고 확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괜찮죠? 어, 그래서 날마다 밝은 마음으로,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날마다 내 마음을 갖고 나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항상 유리한 점을 크게 보고 부정적인 것, 단점들은 가능하면 보면 거기서 지워버리는 거예요. 뇌에서. 그래서 날마다 내 인생의 최고 날이다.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배에다 힘주고 괄약근 힘주고 발을 구르면서 박수를 치면서 도리도리 하면서 입을 크게 웃음 발사! <laughs> 아이 좋아라. 너무 행복해. 아, 누가 내 이 기분을 알고. 여러분 저와 같이 똑같이 웃으면 똑같이 그렇게 그냥 텔레파시가 통해서 똑같이 이 기쁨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기분이 좋아져요. 그러기 때문에 그때 치유가 되는 거예요. 내 몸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이번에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그 노래가 있어요. 자, 인지 향상도 되고 또 아주 집중력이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제가 오랜만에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잘 가사가 될지 모르겠어요. 안 돼도 이해를 해주시고 같이 다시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어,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다가 뽕을 넣으면 돼요. <laughs> 아주 재밌어요. 꼬마들도 아주 잘해요. 자, 어, 그냥 박수 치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초 혈관을 자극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슬뽕 내리뽕 이른 아침뽕 우산새뽕 나란뽕 걸어갑니뽕 빨간 옷뽕 노란 옷뽕 찢은 우산뽕 좁다란 학교 올기뽕 우산세개 뽕 뽕 뽕 뽕 뽕 이마뽕 마주대뽕 걸어갑니뽕 뽕뽕뽕. <laughs> 와, 이거 아 오랜만에 작년에 하고 오랜만에 했는데요. 아, 그래도 안 틀리고 어, 끝까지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밌죠? 네, 그래서 강사님들도 이거를 모르신 분은 음, 이걸 보고 배워서 많이 써먹기 바랍니다. 아, 우리 학생들도 배워서 어, 친구들하고 같이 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laughs> 네, 다시 이번에는 아까는 말초 혈관을 자극해주면서 머리가 맑아지고 시력이 맑아지고 또 치매 예방되고 기억력이 좋아지는 이 손끝박수를 하면서 했죠. 이번에는 뭘로 하냐면요, 오장육부가 좋아지는 손바닥 박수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크잖아요. 이 가사를 들으면서 해야 되니까 손바닥만, 자, 이렇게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슬뽕 내리뽕 이른 아침뽕 우산새뽕 나란뽕 걸어갑니뽕 빨간 옷뽕 노란 옷뽕 찢어, 찢어진 옷뽕 좁다란 학교 끼뽕 우산 세개뽕 이마 이마뽕 마주대뽕 걸어갑니뽕 뽕뽕뽕. <laughs> 중간에도 뽕뽕뽕 있는데 어, 지났습니다. 아, 요걸 되풀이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보고 배우셔갖고 써먹으면 되고요. 이렇게 하고 또 웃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자, 박자대소 배다 힘주고 시작! <laughs> 네, 운전하면서도 이거 틀어놓고 들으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행복한데요. 그래서 혹시 운전하실 때도 여러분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호대기 있을 때 딱 있잖아요. 웃음 운동. 어, 그때 또 따라서 하시고, 어, 그리고 한 번씩 하시면, 어, 힐링되고 기분 좋아지고 엔돌핀이 나오고, 어, 또 웃음 운동 할 때 같이 따라서 하고 좋잖아요. 그쵸? 네, 날마다 날마다 행복이 샘솟는 날 되세요. 항상 밝은 언어를 하, 한다 생각하고 밝은 말, 밝은 언어, 행복한 언어, 자신은 물론 듣는 사람까지 기분 좋게 만드는 어, 밝은 언어를 사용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음, 김정옥 건강웃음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이 애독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 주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
한번 더 해야 돼. 너무 이거 바꿔야 되는지. 내가 바꿀 수 있을까 모르겠네. 소리 소리 마소리 소리 소리 마소리 소리 소리 마소리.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할아버지가.